방송한 지 삼 일 됐잖아. 근데 이제 이틀에 한 번씩 왔으니까 <laughs> 욕 아니야. 아, 나 알람도 맨날 비읍시옷 맞춰놓는단 말이야. 방송할 시간 맞춰가지고. 그래서 친구들이 있을 때 울리면은 <laughs> 병병 아니야, 병병 아니야. <laughs> 친구들 있을 때 울리면은 너 왜 욕을 알람 이름으로 해놓냐 이러는데, 나 옛날에는 비주님 방송에서 아, 나 이제 방송하러 가볼게요 이러면은 왠지 시청자 뺏어가는 느낌이라 저 비읍시옷 하러 가볼게요 이랬더니 왜 욕하냐고. <laughs> 욕 아니라고. 아무튼 어, 이제 삼 일 됐는데 이제 세 번인 거지. 그래가지고 일주일 됐잖아 거의. <laughs> 내가 미안해. <laughs> 내가 미안해.